예, 알라, 알라.
알라나. 알라나, 그, 그게나 또 거의 똑같은 성질이.
아, 예.
그런데 원칙을 하면 요래 돼야 되거든. 이 완전 필요하면, 이거 상기는 안 돼요.
묘상에는, 그 묘상에는 상징이 안 된다. 아, 라소만 쳐야 된다.
라소.
어.
입제도 되고, 물락이 낫지.
예. 라소.
어, 라소나 이래.
상지 치면 안 되고.
어. 안 그러면 밭에 씨는 마셨어.
아, 마세트는 되고.
어, 그 알라나.
예, 예, 알라, 알라.
알라나. 알라나, 그, 그게나 또 거의 똑같은 성질이.
아, 예.
그런데 원칙을 하면 요래 돼야 되거든.
아, 그렇지, 그렇지, 지금.
요거, 요 정도는 돼야 되는데.
예.
지금 이 분 날짜를 보면, 작잖아, 이거.
구월 일일 날,
잔추숙 날, 잔추숙 날 요거 모종을 부었어, 내가.
음, 정상적으로, 근데 정상적으로 자랐다 하면 이래 됐단 말이지.
그건 한 장 앞에 붓고.
맞지?
그렇지.
음.
약해놨어.
근데 이걸, 그거 처리는 안 했습니까?
뭐.
이거, 저온 처리, 그거 냉장고 안에 있는 거 저온 창고.
안 해, 안 해, 바로.
안 하고 그냥 해도 잘 올라오네, 이게.
아이고, 정소리 안 해. 내 저거는 정소리 했는데, 정소리 한 게 뭐네.
아, 그래, 원래 저온 처리 한 사람들 거의 안 좋더라고.
그 실패 하면 안 되고, 정소리 하면 안 돼.
하면 안 돼. 그냥 또, 예.
아, 하지 말고. 자, 요거를, 종자를 담아가, 물에 불어.
예.
몇 시간, 네 시간 정도.
아, 물에다가 네 시간.
아, 아, 불어. 그래, 뜨는 거 내비리 뿌고.
예, 예.
깨끗한 것만 딱 뿌리는데, 한 삼 일 있다가 뿌려야 돼.
네 시간 담가놓고, 뜬 거는 버리고, 깔아있는 거는 좋은 거만 해가지고,
어, 어, 좋은 것만 딱 해가, 어, 삼 일 정도나 또 그냥 건지가 물 빼가, 부직포 덮어놔버라.
삼 일 후에.
그러면 발이 눈이 터질랑 말랑 할 때 그때 뿌리가 하면 백 퍼센트라.
아, 그렇지. 어.
백 퍼센트. 내가 올게 기염을 얻었는데, 요거는 발행기라 말른 거 바로 어진 기라.
근데 와, 이거, 아니, 근데 와, 이거 톱밥을 안 뿌렸습니까? 그냥 흙을 갖다 했는데.
안 뿌렸어. 톱밥, 내 톱밥 뿌리가 실패해봤잖아.
아, 톱밥 뿌리면 안 되네, 또 이것도.
톱밥도 나는 워낙 보드라운 거 뿌리부가 절대 나빴다니까.
어.
톱밥 뿌린 사람 다, 다 망해봤다. 생톱밥, 생솔 그 송긴 있잖아, 송긴.
예, 예.
그래서 애기 놓고 독해서 안 되는 거라.
아, 그러면, 아싸, 흙, 흙이 낫네.
발화가 안 돼. 바로, 바로, 바로 이래 쳐덮어보고, 어?
예.
맛있다 쳐보면 돼. 실패해봤잖아.
말은,
보드라보면 아무리 커지다 보면 이마에도 깔리고 이마에도 깔리잖아.
그지, 그지.
요래도 깔리고.
예.
얕은 데는 올라오는데 깊은 데는 물이 안 들어가. 한 이 센티미터 정도 깔리면 흙이도 섞는 거는 세 시간으로도 물 안 들어갔다 본소장이 있다니까.
아.
그래서 실패받고, 또 그 대신에 산에 솔과 우리 송충문고 있잖아.
예, 예.
송긴이잖아.
그렇지.
송긴이 안 돼.
음.
그래서 안 되는 거야. 톱밥은 저 솔 톱밥은 안 돼.
솔톱은 안 되고.
버섯 톱밥.
아, 폐목. 예, 예, 예.
버섯, 버섯 넣고 나면 좀 의식이 빠른 거 최고다.
표고, 내나.
야, 포고 버섯 된 거 톱밥이 그렇지.
참나무, 참나무네, 그냥 결론은.
포고는 한 걸 벌써 썩었잖아.
예.
약처리도 안 되고 송긴도 없잖아.
예.
솔, 솔은 덮으면 안 돼. 내가 현재서는 안 돼.
아.
내가 요새 이 모종 되면 A급이다. 자, 모종 더 클 필요도 없어.
음, 그래.
십만 원 하면 돼, 요거, 요거.
예.
이래 클 필요도 없어.
음, 본답에 가서 커야 되지.
그러니까 지금은 치면 좀 늦는데 우리 빨리 부족으로 덮어야 돼.
예.
그 대신에 한 이십 일 전에 숭으면 백 퍼센트거든.
그치, 그치. 예.
이게 숭어놔도 잘 살아.
음.
이래, 이래, 요 홈에 숭이 더디 약하기 때문에 요래 요래 해주고 그 물을 폭 대갖고 딱 하면 돼.
예.
틀림없어.
음.
지금 요 정도 되면 마늘 모종은 A급이라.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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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
예,
모종 잘 댕겨라.
예.
여기까지.
떼고
그러면 이제 절대 여기 이 흙이 보드라봐야 돼요. 이, 이, 요, 요거는 숭어는 거는 흙이 들들하면 안 돼. 이건 어쩔 수 없어서 숭어는데 흙이 보드랍게 보드랍게 하면 그냥 사사 이어보면 돼.
예.
양파처럼.
예.
근데 여기 좀 숭은 시기가 조금 늦지.
넣고 원래 지금 땅이 젖으니까 지금.
그렇지, 그렇지. 늦, 늦었어, 늦었어.
예.
근데 요거, 요거는 숭을 하면 이제 마늘 숭 한 이십 일 전에 숭어야 돼.
예.
십일월, 그 시월 말에 숭으면 멋져. 진짜 정상적으로 담아 나오지.
이렇게 심으면은 하루에 한 분이 몇 평 심는다고요?
그러니까 모종이 좀 좋으면은 사오십 평 밖에 못 쓴 거 팔, 구에 십 센티미터야.
팔, 구에.
사십 평, 오십 평 보면 돼. 더 이상 못 쓰면. 모종이 좀 이제 크고 좀 좋으면은 좀 더 숨을 수도 있지. 그래, 모종이, 이건 아무리 좀 일찍 숨으면 아무리 어린 모로 숨어도 상관없어.
예, 그래서 앞선 간다 이게 앞선 농가에 찾아왔다 이게 지금.
어제도 약파서 없었는데.
팔십 미터.